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안녕하세요. 겐겐겐 연출한 감독 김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 좋은 토요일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요즘에 관객분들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소중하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오늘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 신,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주변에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겐겐겐에서 인형 역을 맡은 배우 이레입니다. 어, 영화 재밌으셨죠? <laughs> 음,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이렇게 관객분들을 너무너무 만나 뵙고 싶었는데 또 개봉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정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영화 보시고 따뜻한 마음 가득 안고 또 집으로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어, 돌아가셔서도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많은 홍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욱을, 동, 약사 동욱을 연기한 손석구라고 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오 년 전에 같이 멜로가 체질이라는 드라마 하면서 감독님이 또 한번 해보자고 했었는데 그때 뭐 대본 보니까 저는 굉장히 좀 따뜻한 영화여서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하고 결과를 보니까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소감이라면 아, 내가 저때 참 젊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 년 동안 오 년이면 참, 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이 이렇게 많이 변하나 싶기도 했었고, 뭐 하여튼 그치만 굉장히 저는 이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일이 잘 안 풀릴 때 아니면 아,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할 때 이 보면서 좀 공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어, 이렇게 뭔가를 보고 눈물이 날 때는 누군가가 슬퍼하는 거를 보고 눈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용기를 내서 뭔가를 할 때 그걸 보면서 눈물이 나는 거래요. 우리가 감동을 받을 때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런 영화가, 아, 이 겐겐겐이 여러분에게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좀 용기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봐 주시는 영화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나리 역의 배우 정수빈입니다. 오늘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 영화가 혼자서 아, 그래, 괜찮아. 나 괜찮아. 보다는 옆에서 누군가가 어, 혹시 괜찮아? 라고 했을 때 같이 손잡고 일어나서 어! 괜찮아! 를 할 수 있는 함께하는 영화인데요. 어, 그만큼 함께 인형이 같은 일일 일 비타민을 복용할 수 있는, 그리고 아주 멋진 약사, 어른, 석구 선배님처럼 좋은 어른들과 함께할 수 있는 더 나은 세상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 영화 정말 힘이 있는 영화거든요. 진심으로 정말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들과 감독님께서 준비하신 포스터 나눠드리고 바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